<clears throat> 오늘은 가정주일입니다. 그래서 가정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큰 은혜를 받고, 여러분의 가정이 시편 128편의 모델 가정입니다. 이 가정과 같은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의 가정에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입니다. 본문은 복된 가정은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그 도에 행하는 가정이 복된 가정이다. 이 세상에는 집이 몇 채가 있기도 하고 또 명예 권세를 가지기도 하고 혹시는 건강이 있다고 할지라도 그 가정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으면은 하나님은 복된 가정이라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하는 가정을 하나님은 <clears throat> 복된 가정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곧 예수 그리스도 위에 가정을 건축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법도로 삼아가는 가정, 이 가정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이고 이런 가정이 복된 가정이다. 하나님은 그렇게 정의를 내리십니다. 이제 하나님은 그렇게 정의를 내리시는데 오늘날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믿고 있느냐 하면은 그렇지 못한 것 같아요. 세상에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또 예수를 믿으면서도 많은 성도들이 어떤 가정이 복된 가정이냐 하면은 부자, 물질이 많은 가정, 또는 아주 집이 크고 명예도 있고 권세도 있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그런 쪽에 복을 두고 있는 성도들도 있고 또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그렇게 믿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분명히 정의를 내리시기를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이 복된 가정이다 그렇게 말씀했으니까 <clears throat> 우리 인간은 틀린 것들이 많잖아요. <clears throat> 그러나 하나님은 온전하시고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니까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옳으신 말씀인 줄로 믿고 여러분 모든 가정이 하나님을 진심으로 경외하는 가정으로서 복된 가정을 이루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시편 128편에 소개되는 가정, 이 시편 128편은 모델 가정, 이 세상의 모델 가정을 하나님께서 소개하고 있으면서 이런 가정이 가장 복된 가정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법도를 따라서 살아가면서 풍성한 영육의 은혜를 누리면서 사는 가정이 복된 가정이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이 복된 가정을 만들어가는 유일한 원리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복된 가정을 만들어가는 것은 물질도 아니고 건강도 아니고 권세, 명예도 아니다. 그러면 복된 가정을 이끌어가는 원리가 뭐냐 하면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라고 말씀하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은 1절부터 2절까지는 사람의 의지, 사람의 노력과 <clears throat> 하나님의 축복으로 되어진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고, 3절부터 6절까지는 인간의 의지로는 할 수 없고 오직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으로만 할 수 있는 그런 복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1절과 2절 보면은 인간의 의지로 노력할 수 있는 부분에서의 정당한 대가를 받는 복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도에 행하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네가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라. 이게 뭐냐면은 인간의 의지와 하나님의 축복이 만나서 되어지는 축복이라 그런 말씀입니다. 또 3절부터 6절 말씀까지 인간의 의지로는 될 수 없는 부분에서도 하나님께서는 <clears throat> 그런 복도 우리에게 내리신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3절과 4절 말씀에 보면은 자식과 선한 아내를 얻는 복입니다. 자식 내 마음대로 다 얻을 수 없잖아요. 우리 마음대로 딸 낳고 싶으면 딸 낳고 아들 낳고 싶으면 아들 낳고 좋은 자식 낳고 싶고 그건 누가 다 원하는 거지만 자식 내 마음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양육시키는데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것이 자식인 것이죠. 아내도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물론 남편이 따뜻하게 사랑한다고 해서 그렇다고 100% 되어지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아내의 문제죠. 그런데 자식과 선한 아내, 축복된 자식과 선한 아내를 얻는 것도 하나님께서 복으로 내려주시는 것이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내 집 내실에 있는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고 또 네 상에 둘린 자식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복을 약속하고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복은 5절부터 6절까지인데 평생의 평강과 장수를 누리는 복을 주시겠다. 그러니까 두 번째 3절에서 6절까지 중에서 첫 번째는 뭐냐 하면은 내 자식이 복된 자식 줄 것이고 내 아내가 복된 아내가 될 것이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 하면은 너의 가정에 모든 것들이 다 형통하고 복되게 해 주시겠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약속합니다. 이 말씀의 결론적으로 우리가 말씀을 드리면은 이 하나님이 약속하신 이 모든 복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주시겠다고 하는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그래서 본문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이 건강한 가정일 뿐만 아니라 이런 가정이 하나님 앞에 복을 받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크게 세 가지로 말씀하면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는 가정, 여러분의 가정이, 우리 가정이 많이 배웠던지 못 배웠던지, 아니면 가졌던지 못 가졌던지, 아니면은 아들밖에 없던지 딸밖에 없던지, 혹시는 없다고 할지라도 우리의 가정이 철저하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살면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세 가지의 복을 하나님이 약속하고 있는데, 그 첫째는 뭐냐면은 산업의 복을 주시겠다 그랬어요. 여기 산업이라고 제가 말씀드린 것은 물질이나 기업입니다. 우리가 먹고 사는 세상 속에서 <clears throat> 살아가면서 먹고 사는 것들이죠. 물론 우리 인간은 하루 세 끼 먹으면 되고 그저 걸쳐 옷 입으면 된다고 하지만은, 그러나 우리는 인격을 가진 인간이기 때문에, 지정의의 인격이 있기 때문에 좀 더 깨끗한 것, 좀 더 좋은 것을 먹고 싶어 하는 것은 사실이잖아요. 그런데 어느 것이 깨끗하고 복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세상에서 하나님을 잘 경외하면은 하나님이 세상 속에서 먹고 입고 사는 의식주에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 그게 바로 산업의 복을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물론 예수를 안 믿는 사람도 의식주에 우리보다 더 많은 복을 누리면서 사는 사람들도 있겠지요. 그러나 나중에 우리가 말씀 들어보면은 이게 진정한 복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어지죠. 그래서 첫 번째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에 약속하신 복은 뭐냐 하면은 산업의 복을 주시겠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고, 두 번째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경외하면 하나님을 중심에 모시고 하나님의 법도로 가정의 말씀을 법도로 삼고 <clears throat> 이렇게 사는 가정에는 하나님이 그 가정 안에 복을 주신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은 3절과 4절에 있는 것처럼 남편에게도 아내에게도 자식들에게도 다 같이 하나님께서 평강과 은혜의 복을 하나님이 내려주신다는 거죠. 우리가 잘 알잖아요. 산업의 복이 많아서 조금 전에 말씀한 것처럼 집이 몇 채가 있고 명예가 있고 권세가 있어도 가정이 파탄나고 행복하지 못한 가정들이 얼마나 세상에 많이 있습니까? 우리의 눈으로도 많이 보지 않습니까? 참 유명한 가정인데 가정이 완전히 다 참 풍지박산나서 그런 가정들, 또는 그렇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행복을 하고는 찾아볼 수 없는 가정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산업의 복만 받아가지고 할 수 없는 것이죠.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을 잘 경외하고 살면은 온 가정이 아버지, 어머니, 남편, 아내, 자식들 모두가 은혜와 평강을 누리면서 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여호와를 경외하는 가정에 복을 내리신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두 번째로 약속을 하십니다. 세 번째 약속은 뭐냐 하면은 <clears throat> 영적인 복을 하나님께서 주시겠다. 믿음의 복을 주시겠다 하는 것입니다. 이게 알고 보면은 예수를 모르고 영적인 것을 모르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게 행복인지 얼마나 귀한 것인지 모르지만은 하나님을 믿고 영적인 축복, 믿음의 축복을 알고 깨달은 사람에게 있어서는 이보다 더 귀한 것이 없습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복을 받았다는 그 근본적인 이유는 뭐겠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신 것을 믿고 아버지가 되신 것이죠. 우리는 뭐예요? 지옥불에서 영원한 천국으로 구원받고 천국의 백성이 되었으니까 이보다 더 큰 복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세상에는 모르는 사람 입장에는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는 것을 모르고 <clears throat> 또 구원을 잘 모르는 세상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이게 제일 큰 건 줄 알고 세상의 복이 제일 큰 건 줄 알잖아요. 그러나 우리 예수 믿는 오늘 여러분과 저는 어떻습니까? 물론 세상에 사는 동안에는 세상 것이 귀하기는 하지만은 그보다 더 좋은 것, 세상에 귀한 것 많아도 예수보다 귀한 것 없고 구원보다 귀한 것 없고 영생보다 값진 것이 없다는 것을 여러분과 저는 깨닫고 있잖아요. 이렇게 깨닫게 하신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이 복을 받고 있잖아요. 이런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만약에 여러분 확실하게 믿는 믿음의 가정에 있어서 다 우리 가정이 예수를 믿고 있는데 한 사람이 예수를 믿지 않는다면 얼마나 견딜 수 없는 아픔입니까? 그래서 미국에서 실제로 의사, 아버지가 의사입니다. 아주 신실하고 돈독한 신앙을 가진 아버지예요. 아내도 마찬가지입니다. 온 가정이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아들을, 큰아들, 둘째 아들, 딸 <clears throat> 이렇게 이남 일녀가 있는데 나머지 네 명은 철저하게 신앙생활을 잘하는데 둘째 아들이 방탕생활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버지 의사가 세상을 떠나게 됐습니다. 그런데 세상을 떠나면서 자식들을 불러놓고 인사를 합니다. 아내에게도 이제 내가 없이 당신이 이 가정을 이끌어 가려면은 힘들겠지만은 우리 가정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반드시 승리할 것이요. 그리고 내일 우리가 다시 만납시다 하는 그런 인사로 말미암아서 그래서 인사를 했습니다. Good night, 그렇게 인사를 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큰아들을 붙잡고 <clears throat> 이제 아빠가 이 세상 떠나면은 네가 이 가정에는 가장과 마찬가지니까 이 가정을 믿음으로 네가 잘 꾸려갈 수 있도록 해라. 그리고 둘째 그 큰 아들에게도 good night, 오늘 밤에 잘 자고 내일 보자, 그런 식의 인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딸에게도, 마지막 딸에게도 그렇게 인사를 했습니다. 근데 둘째 아들에게는 손을 잡고 계속 울기만 하는 거예요. 둘째 아들도 나에게도 뭐라고 아빠가 이야기하시고 good night이라고 인사를 해줘야 되는데 아무 얘기도 않고 계속 아버지가 자기 손을 잡고 눈물만 흘리고 있으니까 이 둘째 아들이 얼마나 답답하고 무서운 마음이 들겠습니까? 마지막에 그 아버지가 눈물을 흘리면서 그 아들의 손을 잡고 인사가 good night이 아니라 굿바이라는 인사를 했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은 이제 영원히 끝이다 그 말이에요. 이제 정말로 잘 가라 하는 인사이죠. 그 인사를 받자마자 그 둘째 아들이 눈물로 아버지에게 회개하면서 아버지, 저도 예수 잘 믿고 믿음 안에 살 테니까 저에게도 굿바이가 아니고 good night이라고 인사해 주십시오. 그래서 아버지가 웃으시면서 그 아들에게 good night 인사를 하고 떠나가고 그 가정은 온 가정이 예수 그리스도를 잘 믿는 가정이 되었다는 그런 실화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알지 못한 가정은 모르지만은 예수를 잘 알고 천국과 지옥을 분명하게 아는 가정에 있어서는 최고의 복이 무슨 복이겠습니까? 물질인 무슨 소용이 있고 그때는 아무것도 명예 권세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영생이 최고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가 최고인 줄로 믿습니다. 구원받는 것이 최고인 줄로 믿습니다. 말하자면은 영적인 복, 믿음의 복은 그런 복을 하나님께서 주시겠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면 첫 번째로 돌아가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은 산업의 복을 받게 하신다. 물질과 기업과 먹고 입고 싸는 의식주의 생활에 하나님이 복을 내려 주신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복도 무조건 먹을 것 많고 입을 것 많다고 해서 그래서 좋은 것은 아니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뭐라고 말씀하냐면은 내 손이 수고한 대로 거둔다 그랬어요. 이 말의 의미를 우리는 잘 알아야 됩니다. 하나님 믿어도 손이 수고하지 않으면, 다르게 표현하면은 게으르거나 일하지 않으면은 잘 먹고 입고 쓰지 못한다는 거예요. 또 반대로 네가 아무리 손이 수고해도 하나님 경외하지 않으면은 죽으라고 수고했는데 그것을 가지고 네가 평화롭게 은혜롭게 쓰지 못하고 다른 사람에게로 결국에는 넘어가 버리고 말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그런 내용이 여러 군데가 나와 있습니다.
레위기 26장 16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이같이 너희에게 행하리니 곧 내가 너희에게 놀라운 재앙을 내려 폐병과 열병으로 눈이 어둡고 생명이 쇠하게 하게 할 것이요 너희가 파종한 것은 헛되리니 너희의 대적이 그것을 먹을 것임이며. 신명기 28장 30절입니다. <clears throat> 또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네가 여자와 약혼하였으나 다른 사람이 그 여자와 같이 동참할 것이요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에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포도원을 심었으나 네가 그 열매를 따지 못할 것이며. 아모스 5장 11절에도 같은 내용입니다. 너희가 힘없는 자를 밟고 그에게서 밀에 부당한 세를 거두었은즉 너희가 비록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아름다운 포도원을 가꾸었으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아멘. 그러니까 산업의 복을 주는데 세상 사람들은 산업의 복을 많이 받아도 그것 갖고 천국 못 가는 거예요. 그것 가지고 평화를 누리지 못하는 거예요. 그것 가지고 은혜를 누리지 못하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 잘 은혜롭게 하나님을 경외하고 열심히 성실하게 살면은 하나님께서 손이 수고한 그대로 거둘 수 있도록 하나님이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부지런히 일을 하고 했어도 하나님 경외하지 않고 하나님 배반하고 살면은 죽으라고 일을 했는데 전도서에서 마찬가지로 그것을 모아 쌓게 했다가 쓰게 하는 이는 다른 이가 쓰게 한다는 거예요. 먹게 하는 이는 다른 이가 먹게 하신다는 거예요. 여러분, 수고한 대로 걷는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의 복을 내리신다. 이건 온 식구들이 다 복을 받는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가정이 그렇잖아요. 아빠는 복을 받아서 잘 되는데 아내가 형편없이 어려우면은 그것도 복된 가정이 될 수가 없잖아요. 부부는, 아빠 엄마는 복을 받았는데 자식들이 잘못되어서 어지럽혀 있으면은 그것도 행복한 가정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을 잘 경외하는 가정은 하나님께서 온 가정에 다 가족 중 어느 이로는 잘 되고 어느 이로는 행복하고가 아니라 모든 가정의 식구들이 다 같이 행복한, 우리가 조금 전에 555장 우리가 찬송했잖아요. 주님 모신 가정.
주님을 모신 가정에는 하나님이 평화와 기쁨과 은혜와 충만함을 허락하여 주셔서 남편도 행복하고 아내도 행복하고 자식들도 행복하고 여러분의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경외하셔서 하나님 잘 신앙하셔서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자녀들과 온 가정이 이 행복을 누리고 이 축복을 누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clears throat> 여기 본문에는 안방에 있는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라고 말합니다. 안방에 있는 아내, 내실이라고 표현합니다. 이게 왜 이렇게 되냐면은 팔레스타인 지역에는 어떻게 집의 구조가 생겼느냐 하면은 예를 들면 아브라함, 이삭, 야곱 때는 천막을 짓고 살았잖아요. 큰 천막을 짓고 사는데 천막 들어가는 입구 맨 앞에는 육축들이 모여 삽니다. 거기에는 이제 가축들을 키우고 가축들도 그늘 집에서 살아야 되니까 그렇게 이제 키우고 살고 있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뭐예요? 바로 안에 들어가면은 부엌에 있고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아들들, 자식들 집이 있고 맨 안에는 아내들이 머무는 곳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안방 내실이라는 말은 구석에 있는 깊은 곳에 있는 그런 뜻이 되어집니다. 그러니까 가장 깊은 곳에 있는, 아마 그것은 전쟁도 많고 또는 이게 강도들도 많고 그럴 때는 아내를 보호하는 입장에서, 가장 아내를 보호하는 입장에서 아마 가장 깊은 안방에다가 아내를 모시게 되는 그런 팔레스타인 이런 아마 유래에 있어서 그렇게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안방에 있는 내실에 있는 아내는 무엇과 같은가? 결실한 포도나무 같다. 그렇게 말합니다. 좋은 열매를 많이 맺은 복된 나무의 상태를 말하는 거죠. 여러분 가정에 나무들이 과실들이 있다면은 유독 그 나무에는 과실들이 잘 열매가 맺고 달고 맛있는 과실이 잘 맺은다면은 그 나무가 그 집의 최고인 거예요. 그러니까 아내는 무엇과 같으냐면은 마치 결실한 포도나무 같이 하나님이 복을 주시겠다. 그렇게 하나님이 약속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다산의 뜻도 있지만 <clears throat> 건강한 출산 능력과 또 출산된 자녀들이 그들의 품 안에서 건강하게 잘 자라가는 거예요. 이건 아내가, 자식들을 출산한 아내가 자기만 건강한 게 아니라 내가 출산해서 내 품에 안을 수 있는 우리 자식들이, 아들, 딸들이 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속에서 기뻐하며 소망 속에 자라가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에 식탁에 둘러앉은 자식들은 어린 감람나무 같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여기에 이 말씀은 무슨 말이냐면은 신선함과 활력이 있는 가정.
건강하고 유쾌한 삶의 상징으로 보아야 될 것입니다. 감람나무는 설령 베어내 버린다고 할지라도 감람나무는 그 그루터기에서 싹이 또 나와서 거기에서 또다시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감람나무는 소망을 가진 거죠. 물론 어린 감람나무라고 했으니까 이거는 뭐예요? 아직 감람나무가 열매를 맺지 않아도 어린 감람나무는 앞으로 이 나무는 1년 지나면 2년 지나면은 우리 가정에 큰 유익을 주게 될 것이다. 그런 은혜를 입게 되는 것이 바로 어린 감람나무예요. 근데 우리 자녀들을 믿음의 가정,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에는 하나님이 자녀들에게 그런 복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우리 새한교회 모든 여인들은 여기에 결실한 포도나무와 같은 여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새한교회 모든 자식들은 여기에 어린 감람나무와 같이 활력 있고 소망이 넘치는 그런 성도와 자녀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는 <clears throat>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은 영적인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믿음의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조금 전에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 앞에 우리가 <clears throat> 세상에서는 우리 가정은 다산의 복을 받았고 많은 생활의 복을 받았다고 할지라도 가정이 믿음이 없으면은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영생이 없으면은 결국 지옥이잖아요. 멸망이잖아요. 하나님 없으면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근데 여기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에는 하나님께서 영적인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믿음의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의 가정에 이 믿음의 복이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 것이다. 시온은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적인 처소인 성전이 세워진 곳으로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과 만남을 가지는 곳이 시온입니다. 시온에서 복을 주신다는 거죠. 성도는 자신의 가정의 구심점을 신앙적 삶에 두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은 어떤 가정이냐면은 우리 가정의 중심이 뭐냐 하면은 하나님이 중심이에요. 교회가 중심이에요. 말씀이 중심이에요. 바로 여러분의 가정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의 가정은 뭐가 중심입니까? 사람이 중심이 돼서는 안 되는 거예요. 돈이 중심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돈 같은 것 우리 가정 중심 대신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 거기에 있어서 우리 가정이 움직여갈 때 하나님이 그 가정에 믿음의 큰 복을 주신다는 거죠. 그게 바로 시온의 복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시편 134편 2절과 3절 말씀 같이 한번 봅니다. 성소를 향하여 너희 손을 들고 여호와를 송축하라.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주실지어다. 아멘. 하나님께서 이렇게 시온에서 복을 주시고 시온에서 너희와 함께 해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들어 주시고, 이렇게 시온이란 말을 많이 쓰는 것은 뭐냐 하면은 시온은 하나님의 처소를 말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만남의 장소를 가리켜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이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으로 그 가정을 꾸려가면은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여러분 가정에 산업의 복을 주시고 가정의 복을 주시고 그리고 영적 믿음의 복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복을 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루살렘의 복을 주신다고 합니다. 예루살렘은 성전이 서 있는 곳이며 다윗 왕조의 수도로 이스라엘의 신앙적 정치적 중심지가 바로 예루살렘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우리 그리스도인들 영적 이스라엘, 물론 이스라엘, 육신적인 이스라엘은 말할 것 없이 예루살렘은 그들에게 상징적인 도시예요. 예루살렘은 또 우리나라로 말한다면은 서울도 있고 부산도 있고 광주도 있고 인천도 있고 대구도 있고 많이 있지만은 실제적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는 예루살렘은 이스라엘의 상징적인 곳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그곳에 하나님의 성전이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예루살렘은 특정적인 도시가 되는 거죠. 오늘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세상에 많은 것이 많아도, 세상에 좋은 것들이 많아도 예수가 최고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이 제일인 줄 믿습니다. 신앙이 최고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여러분들이 그런 마음으로 믿고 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내리시겠다고 하는 약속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거기에다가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에는 장수의 복을 내리시겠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식의 자식을 볼지어다고 말씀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요새 같은 자식의 자식의 자식도 우리가 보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그런데 실제적으로 뭐냐 하면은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건강한 복은 꼭 우리가 오래 살아서 100살, 110살, 112살 그렇게 오래 살았다고가 아니라 그 가정에서 오늘 주시는 행복과 복을 누리면서 살 만큼 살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살 만큼 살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 영원한 천국으로 가는 것이죠. 네. 여러분, 하나님 경외하는 마음으로 사시면서 땅에서 하나님의 산업의 복을 받으시고, 땅에서 여러분의 가정이 다 같이 하나님의 복을 누리시고, 여러분의 가정에 믿지 않은 자가 없이 다 예수 믿고 믿음 안에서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을 이루시고 살아가시는 여러분의 가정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여기에 하나님께서 불러주시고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어리석고 미련한 저희들에게 예수 믿게 하셔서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가정, 하나님 중심, 성경 중심, 교회 중심으로 살아가는 가정에 하나님께서 먹고 입고 쓰는 의식주의 산업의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했고, 남편과 아내와 자식들이 다 같이 행복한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가정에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했을 뿐만 아니라 영생 얻고 구원받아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살아가는 영적 믿음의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사오니 이 복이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가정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